거. 산인 것 같다.
응? 상어인 것 같아?
상어인 것 같다. 상어.
왜 상어야? 에어컨이가 왜 상어야?
아빠, 얘 왜 상어야?
에어컨이가 왜 상어 같아? 미세먼지를 잡아먹어서?
네.
음.
응?
미세먼지를 잡아먹어서 상어 같아?
상어 아닌 것 같다. 아빠, 얘 왜, 얘는 왜 상어야 보냈다?
응?
왜 상어야 보냈다?
세경이가 잠을 잘 자라고 제가 미세먼지를 다 냠냠 먹어주고 있어. 그러니까 얼른 누워서 코 자.
왜? 네.
아이고 이뻐. 이불 꼭 덮고.
네.
오늘 말 잘 들어서 너무 이뻐.
네.
내일도 말 잘 들을 거지?
네.
그럼 아빠가 또 맛있는 거 사줄게. 케이크 사줄게 또.
이게 뭔데요? 초콜릿이 안 캘까요?
응.
많이 달아줄게요.
응, 많이 사줄 거야.
두 개요.
좋아, 두 개.
케이크는 두 개요.
케이크랑 초콜릿 두 개씩.
귀여운 서정이가 초콜릿이 나.
응?
서정이는 여기 바닥에서 막 뛰어가다가 여기 넘어지요.
서정이는 아직 넘어지면 피나지?
서정이 피나 여기. 여기 여기 피 여기 입술이 좀 피나.
응.
좀 피나나.
음. 어, 서정이 저번에 여기 피났지?
여기 여기 입술 터져도 빨간 치발이 행운이 여기요.
음.
여기 빨강이 여기 여기 입술이 이렇게 조여요.
음.
이렇게 피난 거 있지?
음.
얘도 얘도 입술이 어 여기다가 부딪히면 정말 아파.
맞아. 세경이는 그렇게 뛰지 말고 얌전히 얌전히 걸어 다니세요. 그리고 우리 서정이도 막 뛰면 세경이가 언니니까 서정아 천천히 실내에선 천천히 다녀야지 이렇게 얘기해줘.
얘 청돈이 청돈이 뛰어났대?
응, 살금살금 뛰면 괜찮아.
살금살금 뛰어?
응.
우와 좋다.
빨리 이제 아기 사자랑 커자.
네.
아이고 예뻐라.
음. 아빠 뭐해?
같이 자.
아빠 뭐해요?
나 이쁜 세경이 사진 찍어.
아빠?
응. 아이고 사자네.
음.
사자하고 같이 커자.
네.
세경이 사랑해.
네.
잘 자.
아, 여기 뭐가 있는 것 같다.
어디에?
어? 이, 어? 이게 뭐지?
어디?
이게 뭐지?
응?
이게 뭐지? 응?
어디?
이거 여기 나인가?
친구들?
응.
친구들 하나 줄까?
하나?
응, 메롱하는 친구 줄까?
아, 내가 구할게요.
같이 자고 싶은 친구 고를 거야?
네.
좋았어.
어떤 걸 구해지? 난 어떤 걸?
메롱, 메롱 친구 고를까?
아! 두 개가 나다. 태강 친구.
태권 친구?
얘 이름이 뭐지?
태권 미니언.
민이요?
응.
아, 이거 해야지. 이거 여기, 이거 주인 거야?
좋았어.
어디 갔지? 내 인형 어디 갔죠?
사자 인형?
응.
사자야 불러.
사자야.
음.
어, 새 친구가 왔어.
여기 그럼 얌전히 누워.
네.
얌전히 누워. 그렇지. 이쁘게. 이불 덮고. 이뻐 이뻐.
아이고. 파. 이렇게. 어? 이걸 주의하다. 파.
어, 아이고 떨어졌네.
이렇게 한 거야. 파. 색깔, 색깔, 색깔.
세경아 자, 아빠 씻고 올게.
네. 이거, 이거 태권 친구 말고 내용, 내용, 내용 친구가 오-
사랑해. 메롱. 아빠가 데리고 올게.
아니, 우리 가들 가자.
좋아. 그렇지만 세경이가 자꾸 일어나면은 잠이 깨버릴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잠이 깨면 어떡해?
가영, 난 언니인데?
메롱 친구 여기 있어.
내용 친구? 엄마 두 개야다.
네. 네.
이거 말고 다른 친구 중에?
아니야. 오늘은 그 친구랑 코 자.
얘랑 얘랑?
응, 둘이 코 자.
조금 네.
응. 사자도 같이 옆에 눕히고. 이제 눈 꼭 감으세요. 눈 꼭 감아.
음,
꼭 감고. 잘 자, 사랑해.
네. 음,
아빠 잘 자세요 해야지.
아, 이 형 어디 갔지?
사자, 사자 맨날 없어지네. 사자 어디 갔니? 저기 있다. 잘 자요.
네.
응.